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비블모입니다. 오늘 비트코인 투자 시 꼭 알아야 할 필수 사이트 총 정리해서 안내를 드릴게요. 5가지인데, 일단 우선적으로 비트코인 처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오랫동안 많이 해오셨던 분들, 투자를 많이 해오셨던 분들이 있을 건데, 이거는 꼭 알아야 된다. 무조건 무조건 알아야 된다. 자, 이제 안내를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1번 코인 마켓캡. 코인 마켓캡은 오늘의 시세나 뭐 하락 중인 코인들 정렬해서 이제 안내를 해주고 있고, 그거 외에도 시총 상위 코인들의 변동성 순위를 확인해주고 트레이딩 타깃까지 선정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코인 마켓캡이 뭐냐면, 여기 들어오면은 원래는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제 한국 버전도 있어요. 코인 마켓캡에 오면은 뭐 거래소 순위나 <clears throat> 코인들의 순위, 그리고 시가총액, 그리고 급등 코인들까지 전체적으로 안내를 해주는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국내 거래소에는 업비트, 빗썸, 그 외적인 이제 중소형 이제 거래소들도 있고, 해외 거래소에는 이제 바이비트, 빙엑스, OKX, 비트겟 등 뭐 대형 해외 거래소들이 많이 있어요. 코인마켓캡을 일단은 이제 보는 걸 추천을 하는 게, 흔히 scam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사기성이 짙은 코인들이 많아요. 거래량이 없는데 이제 코인만 만들어 놓고 그런 코인들을 이제 판매하는 업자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 주의를 할 수 있고, 그 주의를 할 수 있는 게 시가총액이나 그리고 볼륨 사이즈, 그리고 그 코인들에 대한 이제 어디 어디 코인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코인들이 어디 어디에 있는지, 여기 이제 뭐 바이낸스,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업비트 이렇게 다 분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잡코인 같은 걸 사면은 결국에는 이런 이제 대형 거래소에 없는 이제 중소형 거래소에서 이제 만약에 거래를 하게 될 경우에 지갑 이동도 안 되고 입출금도 안 되는 현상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방지하고자 코인마켓캡에서 꼭 거래를 할 때 코인들을 이제 검색을 해가지고 정보들도 확인하고 그거에 따른 이제 시세 차익이나 이런 부분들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코인마켓캡에 보면은 여기 암호화폐 개수, 그리고 교환, 그리고 시가총액, 전체 시장에 대한 시가총액입니다. 그리고 24시간 동안 얼마나 이제 볼륨이 있는지, 거래량이 있는지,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dominance입니다. 요거는 비트코인이 BTC는 64.2%, 이더리움은 9.2%. 이거 클릭하면은 결국에는 나옵니다. 이렇게 기타가 잡코인들이야, 잡코인들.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dominance가 올라가면은 어떻게 다른 알트코인들에 대한 것들이 자금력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TradingView입니다. TradingView. TradingView가 뭐냐? TradingView는 결국에는 코인마켓캡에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차트를 자기만의 그러니까 코인마켓캡에서 보면은 차트를 제대로 볼 수 있지 못해요. 대신에 이 TradingView는 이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뭐 나스닥, 뭐 나스닥, 나스닥 100, 뭐 나스닥 뭐 이런 이제 해외 선물 같은 경우도 많이 나와 있고, 그 외적으로 뭐 금시세, 그리고 그 저희가 투자를 할 수 있는 파생 상품에 대한 거, 뭐 비트코인 100, 비트코인 뭐 180, 뭐 이런 식으로 뭐 채권 상품까지도 모든 게 다 여기에 다 나와져 있고 모든 코인들에 대한 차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TradingView가 가장 좋은 거는 예를 들어서 정말 매번 업비트나 뭐 빗썸 들어가서 이제 나만의 이제 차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힘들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TradingView 같은 경우는 RSI, 이게 RSI가 뭐냐, 과매도 과매수를 알려주는 이런 이제 지표이고, 이런 지표들을 이렇게 설정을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일자나 아니면은 뭐 15분봉, 뭐 이제 아니면은 1시간봉, 4시간봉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거 RSI까지 이 과매수 과매도의 지표도 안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RSI가 31대 30 밑으로 30 근처에 있을 때 과매도 구간이고, 그리고 RSI가 뭐 70 정도 됐을 때 이제 과매수 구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70 이상 올라가면은 엄청나게 과매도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데에서는 좋지 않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 그거 말고도 사실 볼린저 밴드나 피보나치 되돌림 뭐 등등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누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지표 값들이 나옵니다. 아니면은 볼린저 밴드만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사야 돼, 여기서 이제 떨어질 것 같다 얘기를 해주고 올라갈 때도 안내를 해주고, 이 볼린저 밴드마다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것도 많이 사용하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다른 트레이더의 분석 공유글도 되게 참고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여기 트레이딩뷰 사이트 가면은 이제 다른 트레이더들이 비트코인이나 뭐 나스닥 그리고 뭐 S&P 500 이런 거에 투자를 할 때 결국에는 분석글도 참고하셔서 투자하는데 가장 좋은 중점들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크립토퀀트라는 이제 사이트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펀딩비가 과도하게 플러스가 되냐 안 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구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오랫동안 거래를 해왔던 사람들에게는 뭐 그런 것들은 이제 펀딩비나 뭐 미수결 체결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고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을지언정, 초보자들이 만약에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크립토 커런트라는 이제 사이트 오셔서 이제 펀딩비가 과도하게 플러스면 시장이 과열을 됐다, 숏을 진입을 해야 된다, 아니면은 펀딩비가 과도하게 이제 마이너스가 되면은 시장이 위축이 되었다, 그러니까 롱 이제 앞으로 올라갈 거다. 이게 올라간다라는 게 이제 쭉쭉쭉 올라간다는 게 아니고 뭐 반등이 될 수도 있고 너무 내려가서 반등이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인 거고, 그리고 거래소마다 보유량이 급증할 경우도 이런 것들도 이 커런트에서는 안내를 해주고 있고, 지금 뭐 이 코인들에 대한 특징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은 내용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총 유통량이나 이런 부분들도 안내를 해주고 있고, 요즘에 또 떠오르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죠. 스테이블 코인들 종류도 되게 많긴 하겠지만 그거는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종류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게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예를 들어서 유입량이 급증을 할 경우의 특징은 상승 기대감을 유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스노트라는 이제 사이트인데, 요거는 on-chain에 대한 on-chain에 대한 이제 대한 것들을 안내를 해주는 사이트인데, 비트코인 고래 지갑수가 감소 중이라면 하락 전조가 가능성이 판단되는 것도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이제 처음에는 이런 거 그냥 아무거나 설정을 해주시고, 일단 들어가면은 on-chain에 대한 데이터들이에요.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나오고, 비트코인 그냥 고래분들에 대한 이제 장기 보유자 코인이 이동량이 어떻게 됐고, 그 이동을 하면서 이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 파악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느냐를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거래소에서 유입량이 급증하게 되면 단기 조정이 가능성이 예측을 할 수 있고, 그거를 통해서 저희는 이제 관망을 할 수 있는, 관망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반등을 먹고 이제 투자 수익을 늘릴 수 있는 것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눈치껏 빨리빨리 캐치해서 진행을 해야 돼요. On-chain 데이터는 고래지갑 이동수에 대한 이제 사이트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 바이비트에서 제가 앞서 이제 바이비트 회원가입 방법이랑 거래 방법, 그리고 롱 거래 방법에서 롱이랑 숏 이걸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긴 했지만, 바이비트 런이라는 이 사이트도 또 있어요. 뭐냐면 결국에는 롱, 숏, 포지션의 차이에 대한 기본적이고 아주 기초적인 개념부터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봐도 모르겠다 하면은 이 바이비트 런이라는 사이트를 들어오셔서 개념을 다시 정립을 하고 투자에 대해서 신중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면 비블모 블로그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그리고 스레드에서 오셔도 다양한 정보나 기본적인 개념 용어들을 습득을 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거뿐만 아니라 이제 바이비트에서 신상품인 이제 옵션 거래잖아요. 저희가 파생 상품에 대한 옵션 거래 가이드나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바이비트에서 시장에 대한 뉴스적인 부분들이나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요즘에 뜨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이 안내를 해주고 있고, 그거 외적으로 지금 보면은 그거 외적으로 이제 다시 보면은 저희가 이제 여기서 볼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것들 배울 수 있는 것도 되게 많고 바이비트 안에서도 다양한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벤트를 꼭 참여를 하면 좋은 게, 저희가 투자를 하면서 당연히 수익을 보려고 투자를 하지만 손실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대회도, 바이비트에서는 대회도 열고 대회를 통해서 이제 투자 상금까지 또 안내를 해주는 것들이 있으니 꼭 이벤트 상황도 꼭 필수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뭐 토큰 소각 메커니즘이나 이런 시장에 대한 뉴스들이나 이런 것들을 더 보고 투자할 때도 염두에 두시고 신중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바이비트 KYC 인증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바이비트 계정의 입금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리고 이 입금을 된 금액으로 어떻게 이제 코인들을 거래를 할 건지, 그리고 코인들을 이제 테더로 어떻게 변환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상세하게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주간 보너스 leaderboard라고 이벤트 상황도 있는데 최대 2,500달러까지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안에 뭐 초보자, 중급, 고급 다 하나하나 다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요거 지금 보면은 요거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드렸고, 이 5가지는 제가 댓글에다가 따로 영상 밑에 이제 댓글에다가 따로 기록을 해 놓을 테니까 이거는 사이트 들어가셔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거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초보자 top 5 우선순위예요. 요거는 바이비트에서 이제 기본적인 기초 개념을 정립을 하고, 두 번째로는 코인마켓캡에서 이제 코인들에 대한 정보, 그리고 cryptocurrency 같은 경우는 이제 on-chain이나 이제 거래 그런 부분들까지 파악을 하고, 네 번째는 TradingView로 이제 나만의 시나리오를 나만의 시나리오를 짜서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Glassnode라는 거는 이제 시장 구조 심화 분석이나 뭐 다 중고급자용들 사람들이 많이 진행을 하는 건데, 여기서 우선순위가 제가 말씀드린 게 지금 우선 처음에는 뭐가 뭔지 모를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순서를 정해 놓는다고 가정하면 처음에는 1번, 2번, 3번 순으로 공부를 하고 익숙하게 다룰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한다. 그리고 나서 4번, 5번을 확장을 해서 자연스럽고 안전한 투자가 될 수 있도록 공부를 해야 된다. 위 이거 세 가지는 무조건 필수로 꼭 익혀야 돼요. 그래야지 투자에 있어서 신중하게 선택하여 이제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저희가 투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또 있어요. 이거 두 가지를 안내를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두 가지를 안내를 드릴게요. 뭐냐? 투자를 하면서 단리와 복리가 있어요. 단리, 복리의 개념. 단리는 뭐냐면 내가 100만 원을 투자해서 연에 3% 이자를 받으면은 3만 원이 내 투자 소득이 되잖아요. 이게 그냥 3만 원은 그냥 내 투자 수익금. 근데 다시 복리는 뭐냐? 내가 100만 원을 투자를 해서 3만 원이 이자가 됐는데 그 원금을 103만 원이 됐잖아요. 그 103만 원을 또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103만 원에 대해서 단리로 하면은 103만 원에서 3만 원만 계속 추가가 되지만, 복리는 내가 100만 원에서 103만 원이 됐고 103만 원을 또 투자를 해서 또 늘리면은 이제 69,000원, 60,900원이 투자 소득이 되겠죠. 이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이유가, 저희가 투자를 하면서 당연히 단리적으로 이제 투자를 할 건지 복리적으로 투자를 할 건지에 대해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결국에는 복리의 마법은 이 단돈 100만 원으로 1년 동안 복리의 마법, 복리의 매매법으로 마법을 일으키면 100만 원으로 하루에 3%만 먹는다고 쳐요. 그러면은 103만 원, 3만 원이 되고, 그리고 103만 원이 106만 900원이 되고, 점점 점점 이렇게 일어나겠죠. 근데 이거를 점점 늘어나겠죠. 그러면 이거를 365일 동안 3%만 먹는다고 가정하면 이 100만 원으로 1년 동안 3%씩 계속 먹었다고 치면 100만 원이 10억이 됩니다. 근데 매일 3% 먹기는 힘들겠죠. 그러니까.